네, 안녕하세요. 오락하는 망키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할, 아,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아웃라스트인데요. 네, 이 게임은 공포 게임으로서 널리 알려져 있는 게임인데 제가 간단하게 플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옛날에 이 게임을 어, 엔딩까지 봤는데 어, 거의 한 이, 삼 년 만에 오랜만에 하는 거라 어, 그 진행이 조금 매끄럽지 못한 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제 블로그에 오시면 어, 스토리 정리나 공략하는 것들 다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인 스토리는 이제 어, 사진기사가 어, 이제 그 어떠한 제보를 받고 어, 이제 정신병원에 어, 취재를 나가서 이제 벌어지는 일이 어, 기본적인 스토리인데요.
Department of Agriculture Commissioner Sally Clark says changing weather patterns will spike the livestock behavior encourage ranchers and breeders to attend this weekend seminar on Beulah Avenue in East Los.
어, 이, 이따가 이제 그 이, 이 기자한테 이제 어, 그 제보를 한 사람, 어, 그 사람이 이제 디엘씨 버전으로도 나오는데 일단은 본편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And if you're out late tonight, you may see some flying helicopters over the and Seems the Federal Wildfire Services will be spraying for an infestation of box elder bugs.
어, 제가 뭐 엔딩까지 쭉 이어가진 않고요. 한, 어, 아웃라스트가 이러한 게임이다 정도 알려주는 정도까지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여기에 조금 뭐 무서운 장면이나 조금 고어적인 연출이 있으니까 어, 이런 것들을 잘 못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영상을 그만 보도록 보-, 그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도 이게 오랜만에 플레이를 하는 거라 조금, 어, 어, 조금 설레기도 하고 조금 살짝 무섭기도 한데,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계속. 자, 마이, 어, 이 사람 이름은 마일즈 업스죠. 자, 이게 이제 누군가 이제 이 사람한테, 어, 편지를 보냈는데, 어, 정신의학 시스템 시설에서 상담역을 맡은 사람입니다. 이 제보자가. 근데 뭐 여기서 욕도 나오는데요. 그래서 뭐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어, 폭로를 해다, 폭로를 해달라 이렇게 제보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웃라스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캠코더. 이제 어두운 부분에서 캠코더 적외선을 켜면서 이제 어, 왔다 갔다 이동도 해야 되는 그러한 게임이에요. 이렇게 줌 확대도 할 수 있고요. 근데 처음에는 전반적인 조작, 그리고 이게 적외선 킨 거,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일 인칭이다 보니까 다소 무서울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자, 탭을 누르면요, 메모랑 문서가 있는데, 문서는 아까 봤듯이 그런 파란색 파일, 그게 문서고요. 메모를 이제, 어, 이 캠코더를 켜가지고 특정한 그, 그 특정한 장소를 찍으시면, 어, 이게 그 메모가 활성화돼가지고 이 기자가 이제 글을 쓰는 게 있는데, 그것도 이따가 나오게 되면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쭉 갑니다. 이제 밖은 한산해요. 제 기억이 맞다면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어, 여기 개구멍 있죠. 개구멍으로 쑥 들어갑니다. 아웃라스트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무서운 게임이다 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어, 실제로 제가 맨 처음 플레이했을 때, 어, 살짝, 살짝 아니고 다소, 어, 움찔움찔 하면서도, 어, 나름 스토리도 재미있어가지고 재미있게 플레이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전 참고로 이거 본편이랑 그 디엘씨 모두, 어, 엔딩까지 봤던 플레이 유저입니다. 근데 제가 이걸 거의 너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어, 다소 이제 어떠, 어떤 부분에서 놀라는 포인트가 나오는지 다 까먹어서 아마 저도 리액션이 좀 나올 것 같긴 해요. 네. 자, 여기서 저 티비가 켜집니다. 갑자기. 여-, 초반부는 기억하고 있어요, 조금은. 자, 티비 큐. 그렇죠. 근데 저도 그 놀라는 부분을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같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과 저랑 같이 놀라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배터리, 배터리는 필수예요. 배터리가 없으면 게임 진행이 안 될 정도로 필수적인 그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게 파란 문서, 이 파란 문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탭 누르시면 문서 여기에 어 이제 윌라이더 프로젝트라는 건데, 어, 환자명 빌리, 이 빌리라는 환자에 대한 그 내용을 쭉 써내려간 거예요. 쭉 써, 써 내려간 건데, 어, 나중에 이제 그 이 아웃라스트 스토리를 보면 이 임-, 빌리라는 인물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빌리라는 친구에 대해서 뭐 어느 정도 이렇게 쓴 것 같은데, 어, 자세한 내용은 스킵을 하도록 할게요. 자, 진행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갑자기 닫혔죠? 근데 문이 안 열리죠? 네. 자, 일로 갑니다. 일로 가서 여기 피가 떨어지는 이쪽으로 올라가 주시면 돼요. 쭉 가다 보면 여기 제가 누가 나오고요. 아, 무시해 주시고, 자, 또 왼쪽 보면 뭐 있어요. 그냥 무시해주고, 자, 내려갑니다. 여기서 문을 열면 좀 잔인한 장면과 함께 좀 놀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시청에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무시해주시고, 그리고 주변에 조금 고어적인 연-, 그 고어적인 장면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그냥 웬만하면 안 보는 쪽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사람 살아있어요. 네, 무시해요. 그냥 뭐라고 자꾸 시부렁 시부렁 되는데, 자, 자, 뭐라고 계속 말을 하는데, 이 사람이 하는 말로는 어떤 변종들이 자기들을 공격을 했다. 근데 이 사람은 군인이에요. 군인이 이제 여기를 수사, 그, 어, 진압하러 왔는데 오히려 당한 거죠. 그 보안실에 가서 정문을 열 수 있다. 그래서 스토리 라인을 조금 앞서갈 수 있어요.
나가주시고요. 제, 제가 이제 이름이, 이름이 뭔지 기억이 안 나. 워커, 워커. 네, 워커라는 친구인데 저 친구를 계속 만나게 될 거예요. 저 친구가 은근히 짜증나요. 또 일로 쭉 가다가 이제 일로 가시면 레이더필하고 저를 잡아주시죠. 이 친구가 워커라는 친구예요. 저도 이게 맨 처음에 이 부분 플레이를 했을 때 엄청 놀랐어요. 예. 그리고 이제 어떤 시, 마틴, 마틴 신부라는 이제 캐릭터가 나오는데 이 친구도 또라이예요. 예.
And who are you then?
이 친구는 조금 정상처럼 보이긴 하는데 어, 이 친구가, 이 친구도 이제 살짝 똘끼가 있어가지고, 어, 이, 어, 스토리를 보시다 보면, 어, 어, 알게 되실 거예요.
I, I see. Merciful God, you have sent me an apostle.
저는 뭐 게임 스포 같은 건 안 해요.
Guard your life, son. You have a calling.
그리고 조금, 어, 좀 고어적인 부분이 있는 부분, 어, 고어적인 부분이 있는 것들은 다 스킵을 할 예정이니까 웬만하면 이제 저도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에 올릴 영상이니까 웬만하면 그런 부분을 좀 없애야겠죠. 바로 앞에 좀 고어적인 부분이 있네요. 자, 무시하고 쭉 갈게요. 아, 저 중앙에, 중앙에 여기 문서 하나 있어요. 문서 한번 볼까요? 자, 압수영장. 자, 그래서 이제 여기 군대가 오-, 여기에 오게 된 이유, 그래가지고 이제, 어, 엠에이치에스라는 그 압수 그 부대가 여기로 왔다. 근데 다 죽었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자, 쭉 가보겠습니다. 쭉 가다 보면 여기에도 문서, 문서 하나가 있어요. 네. 이것도 간단하게 읽어볼까요? 자, 아, 워커. 아까 만나, 아까 만났던 그 친구. 예, 그 친구가 워커예요. 근데 그 친구에 대한, 어, 그 정보가 또, 어, 써 있어요. 그래서 뭐 주변에 그 아이템, 배터리 같은 것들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있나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그 말씀드렸던 그, 그 뭐야, 그 이제 메모하는 거, 이런 것들 찍어주시, 여기가 맞나? 아, 이런 거 찍다 보면 오른쪽 하단에 그, 그 뜨잖아요. 캠코더 표시가. 이게 이제 메, 어, 메모가 활성화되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메모 눌러보시면, 어, 망가진 사람들과 뭐 아무것도 나오지 않은 화면을 보고 있었다, 뭐 이런 메모가 있는데, 이런 것들도 뭐 하나씩 모으다 보면 스토리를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리고 조금 뭐 부가적인 설명을 들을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예요. 아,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지금 캠코더, 아, 그 배터리가 하나 있는데, 어, 저거는 뭐 버그가 걸렸는지 먹을 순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 보안키를 얻어줍니다. 그리고 돌아가요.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과정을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저는 뭐 해봤으니까. 그리고 이 친구가 갑자기 벌떡 일어날 겁니다. 네.
이렇게 좀 놀라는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어, 공포 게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왔던 걸로 가서 이제 보안실로 가면 됩니다. 음흠. 자, 보안실. 오, 깜짝이야. 어, 저도 모든 걸 다 기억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뭐 어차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 주변에 또 막 돌아다니다 막 움직이다 보면 여러 가지 아이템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문이 갑자기 닫혔네요. 그냥 무시해 주시면 돼요. 화장실에 들어가면 여기 또 좀 고어적인 연출이 있는데 그건 좀, 어, 영상 속에 좀 보여드리긴 힘들 것 같아요. 자, 보안키 사고 들어갔어요. 그리고 문은 꼭 닫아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워커가 들어올 거거든요. 이제 이 보안실에 들어와서 이제 정문을 열고 이제 탈출을 해야 되는데, 아까 그 만났던 마틴 신부 있잖아요. 마틴 신부. 그 마틴 신부 갑자기 전력을 꺼버립니다. 저렇게 어, 끄게 되니까, 어, 근데 저 마틴 신부는 이제 내가 뭐 하나의 선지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절 못 나가게 지금 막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시-, 사물함에 숨으라고 이제 나왔는데, 여기서 전반적으로 적들이 나오면 적들과 싸우는 게 아니고 적의 적들로부터 도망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이기도 하고요. 제가 아까 만났던 워커예요. 덩치만 봐도 아주 으리으리하죠. 자, 이렇게 게임이 계속 진행될 거예요. 그래서, 어, 플레이 타임이 제가 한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어, 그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어, 디엘씨까지 포함하면 거의 스물세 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마 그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 아웃라스트는, 어, 공포 게임을 좋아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블 위딘과 같이 바이오 하자드랑 화이트데이 등등, 어, 같이 어, 어, 거론되고 있는 게임, 게임들 중에 하나예요. 자, 제 절로 가고 있네요. 무시하고 우리 왔던 길로 갑시다. 지금 전력이 꺼져서 그래요. 여기 지하실로 내려가면 됩니다. 아, 그 지하실에서 그 발전기 키는 부분까지만 진행을 하고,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예, 저는 이제 이 게임이, 어, 아웃라, 아웃라스트라는 게임이 이렇게 진행되는 게임이다, 어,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뭐 엔딩을 보는 건 목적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울트라 프로그램, 뭐 씨아이에이 분석 해가지고 이제, 어, 최면 실험, 그러니까 이 정신병원에는 최면 실험을 하고 있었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자, 쭉 가봅시다.
자, 갈게요. 자, 누가 막 시부리 여기 안 열리고요. 자, 일로 가서 여기 들어가 주신 다음에 어, 여기 발전기 있으면 원래 문을 닫아야 되는데 문 닫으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문 안 닫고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여기에 숨으시면 이제 또 새로운 빌런이 한 명 나타나요. 어, 빌런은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적인데 막대기를 들고 오는 어, 적이 한 명 나타납니다. 이제 본격적인 아웃라스트의 추격전. 추격전을 이제 슬슬 맛볼 수 있는 어, 처음 부분이에요. 지금 밖에 누구 있죠? 방금 누가 지나갔죠 방금. 어, 누가 들어오네요 지금. 자, 들어왔어요. 자, 이 친구를 이제 이 발전실 이벤트, 그러니까 사건에서는 이제 이 친구가 메인 적인데, 뭐 발전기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모르니까 조금 다소 플레이 시간을 잡아먹을 수 있지만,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전반적인 이제 진행을 알, 알다 보니까 어, 크게, 어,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자, 여기서 배터리도 하나 얻어주고요. 얘가 어디 간지 모르겠지만 어디 가버렸네요. 그리고 저 지금 오른쪽 깜빡거리잖아요, 지금. 저 배터리 없다고? 그럼 R 눌러가지고 배터리를 갈아주면 돼요. 여기 뭐 사물함도 있는데 여기 해주시고 사물함 들어가 숨어주시면 돼요. 그냥 숨어주시고, 그러면 또 아까 그 친구가 또 이제 일로 오거든요. 와가지고 이제, 어, 도망가 주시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전력 올려주고, 그리고 중앙에 있는 그 버-, 그 발전기에 버튼만 눌러주면 전력이 돌아옵니다. 거기까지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들어왔네요, 또 그 친구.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배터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굳이 배터리를 안 써도 될 부분에는, 어, 안 쓰는 게 배터리를 아끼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어, 하늘나라로 가버렸다는데 난 가지 않았어요. 네 옆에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나갔으니까 한번 또 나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뭐 몇 번 플레이를 해봐서 그렇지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무서울 거예요. 그래서 여기 넘어가 주시고, 자, 일로 쭉 가다 보면, 아, 뛰어야겠다. 빨리빨리 하려면. 자, 여기 배터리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전력 올려주시고요. 그러면 또 저 친구가 또 올 거예요. 그러면 또 여기 숨어주면 된다는 거죠. 자, 이제 배터리 좀 아껴야 되니까. 근데 제가 지금 이게 굉장히 스피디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처음 하시는 분들은 길도 모르고 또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모르니까 이 과정이 굉장히 길어, 길게 플레이를 하시게 될 거예요. 초반에는 처음이니까. 근데 이제, 어, 대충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이제 대충 감이 오신 분들은 아마, 어, 조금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좀 중간, 중반부는 제가, 어, 플레이가 잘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아마 그때 좀 어려웠던 부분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빌런도 조금 한 세네 명 정도 나오고, 그리고 이제 수, 수위라든지 아니면 좀 고어적인 연출, 어, 그리고 좀, 조금 더 좀, 어, 성적인 것들 또 이제 조금 나오는데, 뭐 본편에서는 성적인 것들은 안 나오는데 그 디엘씨에서 그 수위가 굉장히 높으니까, 어, 그 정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플레이 굉장히 재밌어요. 어, 저도 이제 조금 움찔움찔하면서 좀 놀랐던 부분을 굉장히 놀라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많은 스트리머가 많이, 어, 이걸 같이 플레이를 했잖아요, 스트리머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아마 믿고, 믿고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그 친구는 이제 왔던 길로 같이 따라서 나가면 되는데, 저는 그냥 무, 무시하고 한번 가볼까요? 원래 이렇게 플레이하면 안 되는데 한번 포-, 무시하고 한번 가볼게요. 야, 일로와. 자, 무시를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무시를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눌러주시고요. 발전기 불 들어왔어요. 자, 저 친구 계속 저를 따라오고 있습니다. 뒤돌게 하면 따라오고 있죠. 뭐야? 아, 일로 가면 되겠네. 어, 깜짝이야. 길 막힌 줄 알았어요. 여기까지만 들어오면 쟤 못 따라와요. 이렇게 발전기를 발전했고요. 그리고 이제 불 다 켜진 거 보이죠? 다시 보안실로 와서 아까 했던 마저, 자, 마저 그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 여기서 또 이제 마틴 씨만 잡혀가지고 또 잘 끌려가는, 어, 그런 과정이 있겠죠. 자, 주사를 깡 맞습니다. 뭐 여기서 게임이 끝나면 너무 시시하잖아요.
I'm sorry, my son.
네, 참고로 아웃라스트가
I didn't want to have to do this to you. But you can't leave.
데모 버전이 있던 걸로 아는데 데모 버전은 여기까지만 진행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Not yet. There is so much yet for you to witness.
그래서 이제 데모 버전을 이렇게 여기까지 즐기, 즐겼던 분들이 이제 이 이후의 스토리가 궁금하거나 이 게임이 재밌던 분들이 어, 이제 이 본편을 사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그렇게 마케팅을 했다고 합니다.
Will you see it? Can you? Our Lord, the Walrider, tearing his truth into the unbelievers. The only way out of this
참고로 지금 이거 지금 여기 군대가 와서 이제 어떻게 죽는지 보여주고 있잖아요.
Accept the gospel.
어, 이것도 이제 어, 말씀드리자면 좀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따로 말씀드리진 않, 않을게요. 제 블로그에 그 처음부터 디엘씨, 그러니까 본편이랑 디엘씨 그리고 이제 스토리 정리까지 깔끔하게 다 해놨으니까 어, 조금 더 그 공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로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친구 이제 잡혀가지고 어제 그냥 그 병원, 병원이라기보다는 그냥 방에 좀 갇혔는데 이제 여기서부터도 계속 탈출을 해야 돼요. 그래서 좀 무서울 수도 있고 어, 그렇게 진행되는 게임이었습니다. 다음 여기까지 오락하는 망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